공주시는 16일 오후 1시 30분부터 고마 컨벤션홀에서 범시민 독서운동의 일환으로 한 도시 한 책 읽기 2017년 올해의 책 선포식 및 공지영 작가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한 도시 한 책 읽기 사업은 지역 주민이 한 권의 책을 함께 읽고 토론함으로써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다양한 상호 이해를 도모하자는 취지의 독서운동입니다. 공주시는 지난 4월부터 도서선정위원회 회의와 온·오프라인 시민투표 등을 거쳐 올해의 대표도서로 딸에게 주는 레시피와 삼백이의 7일장을 선정했습니다. 이종태 전 KBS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된 올해의 책 선포식 1부에는 오시덕 공주시장과 윤홍중 의장, 오명규 공주시립도서관장 등의 내빈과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충남연정국악원의 흥겨운 북공연을 시작으로 조동길 도서선정위원장의 올해의 책 선정 경과보고, 오시덕 공주시장의 2017 올해의 책 대표도서 선포, 대표도서 인증패 및 도서 전달식과 오시덕 공주시장의 인사말, 윤홍중 의장의 축사로 이어졌습니다.
먼저 조동길 도서선정위원장께서 2017 올해의 책 선정 경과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주시립도서관 운영위원장 일을 하면서 한 도시 한 책 읽기 올해 도서선정위원장 일을 했던 조동길이라고 합니다. 오늘 바쁘신 주말 시간이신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희 도서선정위원회는 모두 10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주 시민들 대표, 각계각층의 대표 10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5월 18일 날 제1차 위원회를 개최를 했어요. 그 자리에서 약 두 달 동안 시민들이 추천해 주신 222권의 도서를 대상으로 면밀한 검토와 활발한 토론을 거쳐서 일반 부문 10권과 아동 청소년부 10권의 도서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 10권 선정된 도서를 대상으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선호도 조사를 실시를 해가지고 그 선호도 조사 실시 결과를 가지고 7월 19일 날 2차 도서선정위원회 회의를 개최를 해가지고 선호도 참여 약 4,400여 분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 선호도 조사 결과와 대상 도서의 적합성과 난이도 같은 걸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세 권씩 일반 부분 3권, 아동 청소년 부분 3권 도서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2권을 대표 도서로 선정을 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공지영 작가님의 딸에게 주는 레시피라는 책이 일반 부분의 대표 도서로 선정이 되었고 아동 청소년 부분에서는 천효정 작가의 302의 7일장이라는 작품이 대표 도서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까 사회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공지영 작가님과 천효정 작가님은 우리 한국 문단의 보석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십니다. 이 두 분을 모시고 우리 공주의 시의 수장이신 오시덕 시장님과 여러 기관장님을 모신 자리에서 제가 경과보고 말씀을 드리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 선정된 도서를 대상으로 이 도서관에서 연계 프로그램으로 여러 가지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이 행사에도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공주 시민이 공지영 작가와 천효정 작가를 뽑은 거예요. 공주 시민이 드리는 문학상을 일단 타신 거라고 생각하십시오. 축하합니다. 이어서 오시덕 공주시장님의 2017 올해의 책 선포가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2017년도 올해의 책 이런 선포를 하게 된 것이 매우 이렇게 뜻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는데 우리 공주 시민이 문화예술 역사 도시로서의 훌륭한 시민의 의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 이런 행사를 갖게 된 것은 다른 어떤 행사보다도 뜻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정되신 두 분 작가님을 모시고 2017 올해의 책에 대한 선포를 하겠습니다.
공주시 범시민 독서운동 한도시 한책 읽기 2017년도 올해의 책 대표 도서로서 일반 부분에 딸에게 주는 레시피, 아동 부분에 삼백이의 7일장이 선정되었기에 이를 선포합니다.
2017 올해의 책 인증패 딸에게 주는 레시피 공지영. 위 도서는 2017 공주시 범시민 독서운동 한도시 한책 읽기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17년 9월 16일 공주시장 오시덕. 감사합니다.
제가 떨려요,
내외신 카메라 기자님 바로 좀 촬영해 주십시오.
이렇게 떨리다 보니까 이게 잘
302의 7일장 천효정, 내용은 같습니다. 공주시장 오시덕. 감사합니다. 두 분이 한번 찍으시고 이제 세 분이 찍겠습니다.
오늘 제일 행복한 날입니다.
<laughs>
다 됐어요?
예, 어머니한테는 공지영 작가의 딸에게 주는 레시피. 우성초등학교 6학년 이남일 학생에게는 천효정 작가의 302의 7일장.
읽어봤어? 읽어봤대요. 누가 이게
<laughs>
2부에서는 올해의 대표도서 딸에게 주는 레시피의 저자 공지영 작가의 강연이 이어져 책에 대한 소개와 에피소드 등을 들려줬습니다.
이 좋은 날 바쁜 날 만사를 제쳐놓고 와주신 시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1부는 마치고 2부 바로 공지영 작가님의 특별 강연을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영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작가 공지영입니다.
예, 한 도시에서 제 책 하나를 이렇게 도시 전체의 이름으로 선정해 주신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거기다가 아까 시장도 잠깐 이 모임 들어오기, 아니, 이 식 들어오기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구석기부터 현재까지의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제가 또 특별히 사랑하는 그 공주시에서 이렇게 초청해 주셨기에 제가 정말 두말 하지 않고 이렇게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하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은 책과 자기 자신의 어떤 자존감에 관한 것, 그리고 크게 나아가서는 인간된 삶, 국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말씀드리고요. 이 책이라는 것은 굉장히 이상해서 언어 자체도 우리가 이게 다 약속이잖아요. 예를 들면 이것을 마이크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서 마이크를 예를 들면 개발한 사람이 이걸 마이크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마이크라는 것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른 나라에선 다르게 말할 수도 있고 말하자면 이게 마이크라는 약속인데 활자라는 것은 이걸 한 번 더 기호화시킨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는 한글이라는 기호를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서양에서는 알파벳이라는 기호를 사용하고 있는데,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딸에게 주는 레시피는 작가 공지영이 딸 민영에게 건네는 위로의 레시피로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낼 수 있는 27개의 요리 레시피에 자신이 살아온 날들에 관한 이야기, 딸을 향한 깊은 애정을 녹여내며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다독였습니다. 올해의 책 선포식에는 많은 시민이 참여해 당일 대표도서 딸에게 주는 레시피와 삼백이의 7일장을 참석자들에게 선착순으로 배부하며 공감 토크 릴레이 및 찾아가는 작가와의 만남 등의 연계 행사를 가졌습니다. 한편 고마 잔디광장에는 수많은 어린이와 학부모가 참석한 가운데 독후 감상화 그리기 대회, 알뜰도서 교환전, 도서관의 이런 일이 등의 행사 체험이 펼쳐졌습니다. 오시덕 공주시장의 인사말, 윤홍중 의장의 축사에서 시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행복한 책 읽기를 적극 지원함은 물론 다양한 독서진흥 사업을 추진해 책 읽는 운동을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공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올해 책 선포식을 갖게 된 것 매우 이렇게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올해 책으로 이렇게 선정되신 작가 두 분 선생님 먼 길 이렇게 공주까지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서 공주 시민과 함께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주 시민에게 좋은 그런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선정할 적에 아까 우리 조동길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지만은 222권의 책을 가지고 우리 시민들의 투표 등 여러 절차를 거쳐서 올해의 책으로 이렇게 선정됐는데, 제가 우리 공주시에 나태주 시인이 계신데 아마 치열하게 경쟁을 했는데 <laughs> 우리 이제 두 분 작가님께서 이렇게 선정을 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구절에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들고 세상을 만든다라는 그런 말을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로 부족한 시간이지만은 책을 읽음으로 해서 세상을 만들어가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 또 자기의 알고 싶은 욕구를 이렇게 충족해 시켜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끄럽게도 70%가 이 독서율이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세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은 책을 안 읽는 사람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시민들은 100% 아마 책을 읽는 분의 소속이 속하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아마 책을 안 읽어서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한 도시 한 책 읽기까지 이런 행사까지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책을 좀 많이 가까이 해서 좀 우리가 모두 풍요로운 그런 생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합니다. 책 속에 모든 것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그러한 것들을 읽기가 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틈틈이 책을 읽음으로 해서 자기가 몰랐던 것, 세상을 몰랐던 것, 이런 것들을 깨우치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뜻있는 행사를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더불어서 하나 좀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28일부터 10월 5일까지 제63회 백제문화제가 공주와 부여에서 열립니다. 개막식은 이제 29일 날 우리 두치공원에서 국무총리를 모시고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성원을 해주셔서 이번 백제문화제가 더욱 성대히 이렇게 열려서 내년도 우리가 2018년도 올해의 관광도시로 선정이 됐는데 그것을 더욱더 이렇게 확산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고 앞으로 우리 책 읽는 운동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홍보 좀 하셔서 공주 시민 모두가 아주 그 책으로 풍요로운 삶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되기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 작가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박수 한번. 그리고 우리 조동길 위원장님 선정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디 압력받은 거 없죠?
예, 없습니다.
예, 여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공주 시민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9월 독서의 달 맞아 책과 함께 다양한 독서 문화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책 어울림 축제 행사가 성황리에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마련해 주신 오시덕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윤석우 도의회 의장님, 조길행 도의원님, 김동일 의원님, 박희영 의원님, 공주문화원의 최창섭 원장님, 공지영 작가님, 천효정 작가님, 조동길 도서선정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내빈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온 시민이 한 권의 책을 함께 읽고 토론하는 범시민 독서운동인 한 도시 한 책 선포식도 겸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공지영 작가님의 특강, 독후 감상화, 그리기 대회, 알뜰 도서 교환 등 다양하고 풍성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이 많이 마련되어 있으니 도서관과 사람 모두가 어울리는 하나 되는 책 축제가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성황리에 치러져 시민의 행복 지수가 한층 높아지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행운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